아이들이 목사님들이 없어요. 영어, 한국말, 특히 영어를 잘하는 목사님들이 많이 없어서 대부분 청소년들, 대학생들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대학생들이 있는 거 있잖아요. 청년들이 있는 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한국 교회의 80% 이상이 유년 주일학교가 없어요. 여러분, 10교회 중에 8교회가 애들이 없어요. 전무예요. 너무너무도 충격적인 것이고, 그리고 지금 남침례교도 청년들이 없어요. 아마 이 지역에서도 거의 없고요. 그런데 정말 청년들이 있는 거 진짜 감사하셔야 되고요. 안수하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 제임스 목사님을 코리안 아메리칸을 위해서 쓰시겠구나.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 다르게 있었어요. 그죠? 우리가 파송하지만 너무 감사해요, 저는. 왜냐하면 그 미국 교회가 너무너무도 필요하고 있었고요. 몇 년 전부터 목사님을 정말 필요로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제임스 목사님 저를 만나게 해주시고요. 안수 같이 도와서 안수하게 해주시고요. 준비시켜서 보내게 하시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획은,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신 건 결코 우연이 아니에요. 굴러 굴러 내가 여기 왔다고 절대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내신 거라 저는 믿어요. 아멘인가요? 그죠? 첫 번째는 우리는 제자를 삼아야 하는 명령이 있어요. 관계를 맺고 그 사람을 정말 잘 사랑해야 돼요. 식사하고 밥 먹고 알고 그 사람을 알고요. 열심히 말씀을 가르치는 게 명령이에요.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적인 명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왜 그러냐면 주님께서 올라가시기 전에 18절 보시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제자 삼는 거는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십자가의 사건을 전하고 구원시키고 끝까지 가르쳐야 됨을 제자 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죠? 이거 children도 잘 알아요. I will make you fishers of men. 그죠? 사람의 생명을 거둬들이는 사람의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그죠? 여러분과 저의 사명은 뭐예요? 제자 삼고 복음 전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그죠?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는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시작. 제자를 삼기 위해서는 가서 침례를 베풀고 모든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We should go and baptize We also should teach them everything that Jesus taught us. 말씀 한번 보세요. 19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데 세 가지 방법이 나와요. 첫 번째는 가야 돼요. 여러분 자리에 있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땅을 뭐하래요? 가서 정복하라고 하세요. 그죠? 여러분 머무르면 사람들이 안 와요. 적극적으로 가서 만나고 여러분들과 저의 삶의 현장에서 만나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요. 두 번째는 세례 침례, 그죠? 우리도 이제 침례식 하려고 해요. 10월이나 11월 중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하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게 침례예요. 물에 들어갔다 나오는 거. 침례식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다 선포하는 거라 여러분들이 꼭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보세요. 모든 것을 가르쳐야 한대요. 모든 것. 한 영혼 절대 포기하지 않고요. 그 영혼을 끝까지 사랑해야 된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8장 38, 39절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I am convinced that neither death nor life, neither angels nor demons, neither the present nor the future, nor any powers, neither height nor depth, nor anything else in all creation will be able to separate us from the love of God that is in Christ Jesus our Lord. Amen. 어떤 것도 하나님과 여러분의 사랑을 끊을 자가 없는 거예요. 무엇을 걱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생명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걱정하잖아요. 그죠? 당장 내일부터 걱정하고 지금도 내 마음속에 여러 가지 걱정들이 많이 있잖아요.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으시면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세요. 아멘. 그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실 거예요. 힘든 이민사회에서 여기까지 데려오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분명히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실 거라 믿어요. 아멘. 그렇죠? 걱정하지 마시기를 바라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인도로 여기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길을 평탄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잘 믿으면 돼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꼭 붙드실 걸로 믿습니다. 아멘. 끝까지 영혼 포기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명령을 준행할 때 우리가 제자 삼는 명령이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축복하십니다. 우리 3번 읽어볼게요. 시작. 명령을 준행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축복하십니다. 20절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뭐하래요? 뭐 하신대요? 함께 있으시라, 있는다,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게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말씀 보면 그런즉 먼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But seek first his kingdom and his righteousness, and all these things will be given to you as well. 무슨 말이냐면 인생의 모든 문제가 있잖아요. 그죠? 문제에 집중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뭐냐면 사람들을 너가 사랑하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목회자로서 이해가 잘 안 됐어요. 내가 뭐 일을 열심히 하고 아니면 나에게 주어진 것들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쓸 것과 모든 것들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긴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지난 목회 20년 넘게 하면서 제가 얻은 하나의 그런 놀라운 비밀은요. 사람들 섬기고 사랑하잖아요. 베풀잖아요. 하나님께서 훨씬 더 몇 배의 축복으로 저를 갚아주세요. 여러분 그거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갚아주시지 않아도 저는 그렇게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늘의 보화와 하나님께 상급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친절하잖아요. 항상 가서 웃고 밝고 누구를 섬기면 그 사람이 어떻게 돌아올지 몰라요. 운동하는 데서, 직장 생활하는 데서 그런 것들이 웃고 항상 인사하고 내가 도와주고 하면 하나님께서 이 영혼들을 시간은 좀 다를 수 있잖아요. 그죠? 오는 시간은 하나님께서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함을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우리 제임스 목사님을 또 파송하며 보내며 우리 마음에 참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기쁘세요? 그죠? 우리 교회가 미국 교회를 도와주는 거예요. <laughs> 우리 교회가 많이 generous하게 미국 교회를 support하고 파송하는 교회예요. 그죠? 파송 선교사님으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제임스 목사님 위해서 축복해 주시고 같이 기도하고요. 나중에 세인트루이스 놀러 가실 때 야구 경기나 아처만 보지 마시고 세인트루이스 갔을 때 꼭 제임스 목사님 사역하시는 미국 교회를 찾아서 가서 예배도 드리고, 그죠? 같이 얼굴도 보고 기도하고 그러면 너무 좋잖아요. 그죠? 우리가 옥스포드 교회를 섬길 때 이 교회가 정말 예배도 없고 어떻게 될지 몰랐어요. 지난 3년을 돌이켜보면 너무도 감사한 게 옥스포드 교회도 잘 서가요. 감사하죠. 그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서 멤피스에 있는 교회들도 하나하나 잘 서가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아멘. 그죠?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할게요. 기도할 때 우리 제임스 목사님 위해서 좀 한번 기도해 주시고요. 기도가 끝나면 우리 찬양 같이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같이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제임스 목사님 위해서 간절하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도록, 5명의 자녀들에게 건강 허락하시도록, 새로운 곳에 잘 적응하고 목사님께서 또 말씀 잘 선포하고 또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인도하시고 주님하시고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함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기 원하는 우리 제임스 목사님, 하나님 우리가 세인트루이스로 파송합니다. 주께서 그 영혼을 지켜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셔서 하나님 정말 그곳에서 잘 사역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건강을 허락하시며 하나님 엘리야와 엘리사에게 허락하셨던 하나님 갑절의 영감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그가 성령의 불 잡힌 바 되고 더 강력하게 하나님 복음을 전하고 또 믿지 않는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여 당신의 크신 은혜와 또 사랑이 이 가운데 제임스 목사님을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축복송 우리 같이 하길 원합니다. 혹시 제임스 목사님 이쪽으로 한번 오세요. 우리 제임스 목사님 사모님도 한번 오세요. 우리 아이들도 있으면 이쪽으로 한번 오셔서 우리 아이들도 오세요. 우리 아이들도 오고 우리도 다 같이 일어날까요? 일어나서 이 손을 이렇게 하고요. 우리 제임스 목사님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제임스 목사님 여기 중간에. 우리 이 찬양 같이 하면서 우리 축복합니다. 네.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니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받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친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이 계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아멘. 우리 박수 한 번 더 쳐드릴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서 계신 자리에서 우리 같이 축도하심으로 우리 예배 마치겠습니다. 같이 돌아서서 같이 축도 제가 할게요. 네. 같이 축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먼 데로 떠나는 우리 제임스 목사님 가정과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